안녕하십니까? 시니어 기자 이경묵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험난했던 격동의 시대를 온몸으로 부딪히며 살아온 저 이경묵의 눈으로 오늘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장결에 들어온 외신 속보를 보고 저는 오십여 년 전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사 차 중동전쟁, 욤키푸르 전쟁의 기억 말입니다. 그때도 중동의 화약고는 저렇게 타올랐었지요. 반세기가 지난 지금 기술은 첨단으로 발전했지만 인간의 갈등과 복수의 방식은 어찌 이리도 변함이 없는지 씁쓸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뉴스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이틀째 이란 공습가스 전미사일 시설 등 타격. 헤드라인만 보면 단순한 국가 간의 무력 충돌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전투기가 날아가서 이란의 주요 시설 몇 군데를 폭격했다. 이란은 방공망으로 일부를 막아냈다. 뭐 이런 사실의 나열이지요. 하지만 저 이경묵의 눈에는 단순한 공습, 그 이상의 것들이 보입니다. 첫째, 급소를 정확히 노린 이스라엘의 칼날입니다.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때린 곳이 어딥니까? 이란 남부의 사우스파르스 가스전입니다. 이곳은 이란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가 달린 그야말로 경제의 심장과도 같은 곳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가스전이죠. 여기에 불을 질렀다는 것은 단순히 군사적 도발을 넘어 너희 경제의 숨통을 끊어버릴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하고도 섬뜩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또 다른 타격 지점은 지하 미사일 시설입니다. 이란이 자랑하는 비대칭 전력의 핵심, 바로 그 숨겨둔 창을 부러뜨리러 간 겁니다. 핵시설에 이어 가스전, 그리고 미사일 기지까지. 이것은 전면전을 각오한 무차별 공격이라기보다는 이란이 가장 아파할 만한 곳만 골라 정밀하게 타격하는 마치 외과 수술과도 같은 공습입니다. 내가 어디에 무엇을 숨겼는지 다 알고 있다는 정보력의 과시이자 까불면 다음은 없다는 협박인 셈이죠. 둘째, 명분과 실리를 모두 챙기려는 치밀한 계산이 보입니다. 이번 공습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란이 먼저 이스라엘을 향해 수백 발의 미사일과 드론을 쏘아 올렸습니다. 물론 그 대부분이 요격당하긴 했지만 어쨌든 명분은 이스라엘에게 넘어간 상황이었죠. 이스라엘은 우리는 맞았으니 때린다는 단순한 복수의 논리를 내세워 국제사회의 비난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아이에이이에이 국제원자력기구를 통해 핵시설이 일부 파괴됐지만 방사능 유출 위험은 없다는 발표가 나오게 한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주변국과 강대국들에게 우리가 선은 넘지 않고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며 확전의 빌미를 주지 않으려는 고도의 전략입니다.
보복은 하되 판은 깨지 않겠다. 이스라엘의 속내를 읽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셋째, 중동의 맹주 자리를 건 숙명의 대결입니다. 제가 젊었을 적 중동의 패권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집트 같은 아랍 수니파 국가들이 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 이슬람 혁명 이후 시아파의 맹주 이란이 등장하며 중동의 질서는 완전히 재편됐죠. 그 이후로 이스라엘과 이란은 서로를 제일의 적으로 규정하며 수십 년간 물밑에서 싸워왔습니다. 이번 공습은 그 오랜 싸움이 이제 물 위로 드러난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특히 테헤란까지 제공권을 확보했다는 이스라엘군의 발표는 단순히 군사적 우위를 자랑하는 것을 넘어 이란의 심장부까지 언제든 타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현이자 중동의 하늘을 지배하는 자가 누구인지를 만천하에 공표한 것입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단순한 보복 공습이 아닙니다. 이는 첨단 기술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상대의 급소를 정확히 노리는 외과 수술식 타격이자 국제 여론까지 계산한 고도의 심리전이며 중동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숙명의 대결이 본격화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제가 젊은 시절 취재 현장에서 만났던 한 노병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쟁은 총으로만 하는 게 아니야. 돈으로도 하고 말로도 하고 결국엔 사람의 마음을 빼앗는 자가 이기는 거지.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의 싸움이 바로 그렇습니다. 드론과 미사일이 오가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경제를 파괴하고 상대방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내며 국제사회의 여론을 자기 편으로 끌어오려는 보이지 않는 전쟁이 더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이 위험한 불장난의 끝은 어디일까요? 부디 반세기 전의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기자 이경묵이었습니다.